안녕하세요. 청약홈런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동탄의 국민주택 분양 공고가 굉장히 뜨거운데요. 동탄레이크파크 자연 e편한세상은 동탄역에서 조금 거리가 있고 동탄지구에서 외곽에 있는 편이긴 합니다만 주변 팔십사 형 실거래 아파트 가격이 칠억에서 구억 정도인데요. 이번에 나온 동탄레이크파크 국민주택 분양 가격은 칠십사 형이 사억 천만 원 정도, 팔십사 형이 사억 육천만 원 정도 합니다. 분양가가 정말 저렴하죠. 칠십사 제곱미터는 팔십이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는 팔백이십오 세대나 많이 모집을 합니다. 일단 여러분, 동탄 레이크파크는 선시공 후 분양이기 때문에 계약일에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 십오 퍼센트는 자력으로 마련을 하셔야 합니다. 나머지 잔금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입주 가능일에 대출을 받아 들어가시면 됩니다. 같이 공고가 나온 민영주택은 또 자격이 상이하니 이념 유의하시고 민영주택도 바로 영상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 청약저축 가입자는 지금 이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는 국민주택 분양 공고에 쓸 수가 있고, 청약예금 가입자는 동탄 레이크파크 민영주택에 쓰시면 됩니다. 국민주택과 민영주택 두 군데 다 넣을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당첨자 발표일이 같아서 일 세대 중에 한 분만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을 선택하셔서 넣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노부모 부양 빼고 세대주이건 세대원이건 다 청약이 가능해요. 여러분, 공급 유형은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나눠지잖아요. 이번 특별 공급은 자산, 즉 전세금, 주식 이런 자산 안 보고 부동산과 자동차 차량 가액 기준만 봅니다. 일반 공급에서는 자산, 소득 다 안 봅니다. 소득 자산이 높다면 일반 공급에만 청약을 하시면 됩니다. 지역 우선 공급 비율이 있어요. 화성시에 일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 삼십 퍼센트, 경기도에 육 개월 이상 거주하신 분들 이십 퍼센트, 서울 수도권 분들 오십 퍼센트 비율로 뽑기 때문에 서울 경기도 분들 이번에 꼭 청약을 넣으셔야 되겠죠. 자, 당첨자 선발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생애 최초는 우선 공급, 자녀 공급 모두 추첨 방식입니다. 신혼부부 우선 공급은 가점표에 의한 다 득점자 순이고 자녀 공급은 추첨입니다. 일 순위가 자녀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자녀가 있는 분들이 당첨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녀가 없으면 생애 최초를 쓰시는 게 낫습니다. 생애 최초는 입주자 모집 기준 일로 성낙금 육백만 원이 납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혼인 중이거나 자녀가 있어야 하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근로자이거나 자영업자이어야 합니다. 만약 아니라면 과거 일 년 이내에 소득세를 납부하신 분이면 됩니다. 지난 과거에 띄엄띄엄 포함해서 일을 하다가 쉬었다 해도 오 년 이상의 소득세를 납부하신 분이어야 해요. 일반 공급은 세대 구성원 모두 삼 년 이상 무주택자이어야 하고 저축 총액이 많은 자입니다. 서울 경기도 분들 중에서 그동안 장기간 납입하셔서 저축 총액이 많으신 분들 일반 공급 꼭 여기에 넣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반 공급은 자산소득 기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려요. 지역 우선 비율이 있지만 저축 총액이 높다면 팔십 퍼센트 정도는 저축 총액만으로 뽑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꽤 높을 것 같아요. 자, 신혼부부 유형은 분위기상 가점이 많이 높을 것, 물론 뚜껑은 열어봐야 합니다. 생애 최초냐 신혼부부 유형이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서울 경기도 분들은 지역 거주기간 점수가 없어서 낮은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여튼 뭐 이러저러한 이유로 신혼부부 유형 가점이 낮다면, 그리고 거기에 소득 기준까지 백 퍼센트 이하인 분들은 칠십 퍼센트를 추첨 방식으로 뽑는 생애 최초로 넣는 것이 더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